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칭기스칸이 자신의 네 아들, 자신의 정실 부르테의 네 아들들에게 어떤 권력과 영토를 상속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은 가장 핵심은 자신이 누리던 대칸의 직위를 셋째 아들인 오고타이에게 물려주고, 그 외에 서방세계, 몽골 제국의 극서 지역은 주치 가문이 통솔하게 하고, 서쪽에서부터 주치, 차가타이, 오고타이, 툴루이 가문의 영토로 파노라마식으로 배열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은 일단 오고타이의 이야기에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 오고타이가 칸으로 등극하는 그 장면을 묘사하기에 앞서서 먼저 이 당시의 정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칭기스칸이 천이백이십칠 년에 숨을 거두고 약 이 년간의 권력의 공백이 있습니다. 대칸의 자리가 이 년 동안 공백이 되어 있었다는 그런 말씀인데요. 무엇보다도 몽골 제국처럼 굉장히 큰 제국의 대칸 자리, 즉 수령의 자리가 비어 있다는 것은 내정을 일관성 있게 다스릴 만한 상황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툴루이 가문이, 그러니까 넷째 가문이 아무리 섭정을 하고 있었다 해도 그 가문이 발휘할 수 있는 통치력과 정치적인 색깔은 아주 한정적이었겠죠. 칭기스칸이 유언으로 남긴 내용의 일부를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약한 정치적인 명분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새로운 칸이 즉위를 하게 되면은 그 칸은 새로운 시대에 맞는 새로운 내정을 펼쳐나갈 거기 때문에 그런 새로운 흐름의 전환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공백 상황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정세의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몽골 제국의 동쪽과 서쪽을 나누어서 좀 정세를 살펴보게 되면은, 동쪽 같은 경우는 이제 몽골 제국의 금나라 정복 사업에 매진을 하고 있었는데, 천이백이십삼 년, 그러니까 칭기스칸이 이제 한창 서방 원정, 이슬람 세계 원정에 골몰하고 있을 때 무칼리가 사망을 합니다. 무칼리가 아주 유능한 지휘관이었기 때문에 이게 중국 대륙의 관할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타격이었습니다. 어, 이때부터 금나라의 여진족이 조금씩 세력을 확보하기 시작하고 황하 이남 지방을 다 수복하기에 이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국지에서 동관 내지는 위수라고 많이 얘기하는, 그러니까 조조와 마초가 격전을 벌였던 그 지역 부근까지, 위수 근교의 장안 지역까지 다 회복을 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소와 싸우기 전에 조조 영토와 굉장히 비슷한 영토를 차지하고 있었던 게 금나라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금나라가 다시 세력을 회복하게 되니까 몽골 제국 입장에서는 대칸의 즉위를 공백으로 둘 수 없는 상황이었고요. 또 서방 세계에서는 이슬람 세력을 상당히 정복하긴 했지만 아직 이슬람 세계의 교황이라고 할 수 있는 칼리프라든지 이런 세력들이 이슬람 세계의 반격을 또 준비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고타이 칸의 즉위가 이제 진행이 되게 되는데 이 과정은 상황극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 상황극에 대해서 호평을 해주신 분들의 그 호평에 힘입어서 상황극을 듣지 않으실 분들은 중간에 끊으셔도 된다, 뭐 이런 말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쿠릴타이, 즉 대칸 선출을 위한 몽골 황족들의 대집회가 케룰렌강 강가에서 열린 것은 천이백이십구 년 봄이었다. 이 대집회에서는 셋째 아들 오고타이를 후계자로 지명하는 것에 최종 찬성하기 위해 몽골의 황족들이 하나둘씩 결집하기 시작하였다. 이 자리에서 상석에 앉은 오고타이는 얼큰하게 술이 취한 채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였다.
다들 이 오고타이의 즉위식에 와주셔서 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유, 아유, 내가 좀 이게 술이 취해가지고, 아유, 에, 참가자 목록을 한번 읊어보거라. 음.
우선 칭기스칸의 장자 가문의 후계자인 바투 바토르.
아니, 이 차가타이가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아직도 주치가 장자라고 얘기를 하는 건가?
숙부님, 이 바토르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더 이상 저희 아버지를 욕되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저 또한 숙부의 멱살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에이, 이 생각하는 것도 제대로 얘기 못해서야 이거 원.
이어서 얘기하겠습니다. 오고타이님의 형님이신 차가타이, 그리고 칭기스칸의 막내 동생 태무게 노야님, 예구, 예순계를 비롯한 좌익의 아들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툴루이를 비롯한 본영의 아들들, 딸들, 부마들, 만호 천호의 무리들이 이 케룰렌 강가의 쿠데오 섬에 모두 모여 있습니다.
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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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하긴 한데 마, 많이 들어왔다는 얘기구만. 음, 어, 그래, 어, 이거 위계가 있으니까 그, 그, 이제 차, 차가타이 형님부터 에, 어, 어떻게 할지, 이 아우를 칸으로 추대할지 어쩔지 이렇게 얘기를 좀 해보시오. 에.
에이, 칸의 즉위식까지 이렇게 술을 마시면 어떡합니까, 대칸? 차가타이는 누차에 걸쳐서 대칸을, 즉 나의 아우 오고타이를 칸으로 옹립하는데 한치의 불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끌던 수기, 제가 사유하던 일만의 친위대를 칸을 위해 봉사하는 군대로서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만 들어도 고맙군요. 고마워요, 형. 어, 그러면은 우리 섭정을 맡고 있던 우리 막내 둘루이는 어쩔 것이냐? 어, 계속 계속 이, 그 자리에 있고 시, 싶은 게냐 혹시? 에.
형님, 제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저도 술을 좋아하고 형님과 한잔하고 싶지만 오늘은 경건한 자리니 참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왜, 왜야? 내가 경건한 자리에서 술이나 퍼마신다고 입 바른 소리를 하는 것이냐?
아우, 형님, 그런 건 아닙니다. 저도 차가타이 형님의 결정과 마찬가지로 일만의 친위대를 바치고 제가 섭정하던 본영의 백성들을 칸에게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 에휴, 결정 한번 잘해주었다. 아, 이렇게 고마울 수가. 아, 모두 부어라! 마셔라! 그리고, 음, 그 창고에 들어있는 황금을, 온갖 금은보화를, 어, 이 황족들과 백성들에게 베풀도록 하여라. 아이고, 오고타이 대칸, 아이, 창고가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대로라면은 선대 칸인 칭기스칸께서 축적한 부가 하루아침에 달아나게 됩니다. 그 점을 좀 감안하셔. 아이, 닥쳐. 닥치고 다 나눠주란 말이야. 쌓아두어봤자 썩어질 것이고 없어질 것들이다. 이제는 아버지의 성취를 좀 나눌 때가 됐다 이 말이야. 그래도 칸께서 엄히 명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제국의 부를 함부로 낭비하지 말라는 엄명을 내리셨습니다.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놈의 아버지 아버지. 이제부터는 내가 대칸이다. 내 명을 들어야 될 것이야. 이제부터 제국은 좀... 아유, 목이 타는구나. 이제부터 제국은 이복에 징기스칸의 법전을 관리하는 이 차가타이가 명하겠네. 이렇게 경사스러운 자리에서 아버지 칭기스칸의 유조를 다시 한번 들먹이면서 굳이 칸의 영을 깰 이유가 있겠는가? 관리는 서둘러 자리로 돌아가서 본인도 즐기도록 하게. 제국의 엄격한 계율은 이 차가타이가 대칸과 상의해서 앞으로도 엄중히 세우도록 할 것이야. 다들 이 말을 명심하게. 아유, 예, 그렇습니다. 아유, 이 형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아, 안심이 됩니다. 다들 들었겠지? 오늘은 마시고 즐겨라! <laughs>
이렇게 오고타이의 즉위는 커다란 저항 없이 차가타이와 툴루이, 주치의 장자 바투의 지지로 인해 매끄럽게 진행되었다. 하지만 술독에 빠진 오고타이가 일부 중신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였고 오고타이의 형제들과 사촌들은 오고타이를 물샐 틈 없이 보좌해야 이 제국의 안정이 보장된다는 것을 예감하기 시작했다. 상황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다음의 이야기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상황극에서 일어난 칸의 추대식에 참여한 사람은 몽골 제국의 최서단에 있는 주치 가문의 후계자 바투였죠. 그러니까 주치 같은 경우는 아버지의 소환에도 응하지 않고 우울한 움츠림을 계속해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우울한 움츠림을 털고 후계자 바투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킹메이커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장자 가문이 주도적으로 오고타이를 지지하게 됨으로써 오고타이가 즉위하는데 힘을 많이 받게 되죠. 그리고 제일 대로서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건 역시 차가타이입니다. 차가타이 같은 경우는 오고타이의 형으로서 형제의 위계에서는 권위상에서 더 우위에 있다고 볼 수도 있는 인물이죠. 그런 사람이 자기가 사유하고 있는 일만의 친위대를 칸에게 위임합니다. 칭기스칸의 넷째 아들인 툴루이도 형의 그런 결정에 따라서 자기의 친위대 일만을 역시 오고타이에게 위임하게 되고, 자기가 섭정하면서 다스리고 있었던 백성들까지 다 형의 장막 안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제는 오고타이가 어떤 식의 개성을 가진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 좀 묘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버지 칭기스칸이 정복사업을 통해서 땅을 많이 넓히면서 정복군주로서의 공포심에 많이 호소를 하는 정치를 폈다면은, 오고타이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축재했던 그런 보물들을 배분하는 그런 행보를 보이게 됩니다.
칸의 권위를 세우는 데 있어서 자기 성취를 이렇게 내세우는 데 집착을 하지 않고 아버지 때 이뤘던 성취를 나눔으로써, 그러니까 분배로서 권위를 만들고 자기의 지지 기반을 형성하게 되는 거죠. 이때 당시 기준으로 지구상 최고의 금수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좋다 나쁘다에 대한 평가는 지금으로서는 좀 섣부른 것 같고요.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해 나가면서 조금씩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고타이는 칸에 즉위한 다음에 분배 위주의 인심성 정책과 함께 행사 분위기를 높이기 위해서 쾌락의 늪에 빠집니다. 술 마시다가 피곤하면 자고 또 일어나가지고 또 술 마시고 이런 잔치를 계속해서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몽골 황족이 칭기스칸에 대해 이룬 부를 분배하고 탕진하는 과정에서 몽골 황족이 황금씨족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 소개했던 황금씨족이라고 불리우는 몽골 황족의 정체성은 엄밀하게는 이 시기에 확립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시기에 오고타이의 성향에 대해서는 페르시아 연대기의 첫 저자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린 바 있는 아타 말리크 주베이니가 다음과 같이 묘사를 했습니다. 오고타이는 늘 술을 즐기고 아름다운 여자들을 가까이 함으로써 환락의 양탄자를 펼치고 무절제의 길을 걸어갔다. 역사의 기록을 검열했던 지난날보다는 조금 더 누그러진 그런 모양새입니다. 오고타이에 대해서는 칭기스칸보다도 좀 더 비판적인 역사의 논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뭐 오고타이가 술을 즐기고 아름다운 여자들을 가까이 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흥미롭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어, 저는 이런 환락적인 묘사에 대한 디테일은 좀 약간 배제를 하고자 합니다. 이런 장면들을 묘사할 때는 좀 스스로가 약간 모순적인 그런 존재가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이런 환락적인 묘사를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진 않잖아요. 그러면은 스스로는 부도덕하다는 얘기를 하면서도 내심 상상하면서는 그걸 즐기고 있다는, 예, 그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어쩔 수 없는 대목인데, 그래서 말이랑 생각이랑 너무 다른 그런 묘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면은, 예, 굳이 구체적으로 묘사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상상은 자유니까 마음껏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고타이도 결국 통치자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제국을 경영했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제국의 외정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국의 동부에 있는 금나라에서는 정벌 사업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무칼리가 사망하고 칭기스칸이 서부에 집중을 하면서 사실 동부 정선이 굉장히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심지어 수세로 이어져서 점차 금나라가 세력을 확보하게 되는, 세력을 회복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이어졌는데요. 그래서 오고타이는 이 상황을 좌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국이라는 게 주변국을 제압하고 자기 정체성을 확립해가는 그런 나라기 때문에, 그런 국가 조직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주변의 가장 강대한 세력 중에 하나인 금나라는 반드시 굴복시켜야 되는 그런 세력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이 금나라 공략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금나라 공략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 거기에 대한 상황극을 들으실 건데, 어, 제가 전반적인 흐름에서 이 오고타이의 치세를 묘사함에 있어서 방향성을 좀 가져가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는 제국의 동부에서부터 중앙부로 올 거예요. 그러니까 오고타이가 다스리는 중앙부에서의 정치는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나서 서방부의 얘기가 굉장히 히스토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이 서방부의 얘기는 아마 다음 시간에, 그러니까 다음 주에 다룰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동부 금나라의 정벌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상황극으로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천이백이십삼 년 몽골 제국은 금나라 정벌의 사령관이었던 무칼리를 잃었다. 몽골군의 커다란 손실은 곧 금나라에게 실낱 같은 희망을 보여주었다. 무칼리가 죽은 해와 같은 해 금나라에서는 영갑속이라는 이름의 애종이 즉위하였다. 그 황제는 금나라의 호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반격을 개시했다. 그리고 그 반격에 나선 지 삼 년째 접어들던 천이백이십육 년의 어느 날 애종은 군사회의를 소집하였다. 우리 금나라가 본격적으로 반격에 나선 지금 우리 군에는 더 많은 지휘관이 필요하다. 다들 자신이 아는 인재에 대해서 추천해보라. 애종은 중신들이 추천하는 인물들을 만나보았으나 대개 필부에 불과했고 괜찮아 보여서 실제로 기용된 지휘관 중에서도 제대로 된 활약을 하는 이들은 극히 드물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중신이 예종을 아련하였다.
황제 폐하, 신이 알고 있는 자 중에 용감 과감하고 빼어난 군공을 세운 자가 있어서 추천하려고 합니다.
그의 이름이 무엇인고?
완안진화상이라고 하는 자이옵니다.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구려. 빼어난 군공을 세웠다면 현직에 있는 장군일 것인데 심히 어째서 그렇게 대단한 인물의 이름을 알지 못하는 것인고?
그, 그것이 말입니다. 시, 실은 그가 의협심이 넘쳐서 불의한 것을 보지 못하고 분노를 터뜨려 지금은 옥에 갇혀 있습니다.
죄는 있지만 경이 직접 나를 찾아와 추천한 인재이니 만나보도록 하겠네.
완안진화상은 그를 찾는 애종을 아련하였다.
신 완안진화상, 황제폐하를 뵙습니다.
자네가 완안진화상인가? 대략의 이야기는 들었네만 자네 이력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네. 조금 더 가까이 와서 스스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게.
네, 저는 봉주 출신으로 서역인들이나 나이만인, 그리고 강족과 한인들을 모아서 몽골군에 대항하는 중요군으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자네야말로 우국지사로구만. 그렇다 해도 자네의 전공을 내가 직접 확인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자네가 몽골군의 전투에서 어떠한 강점을 가진다고 생각하나?
저는 대략 십 년 전쯤 몽골군에 대항하다가 그들의 포로로 잡혔습니다. 당시에는 너무 어려서 무엇이 옳을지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몽골군의 측근에서 활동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정신을 차리고 몽골군의 감독관을 살해한 다음에 우리 금나라의 영토인 개봉으로 도주하였습니다.
몽골군의 손아귀에서 벗어났다면 상당한 완력을 가지고 있겠구만. 다만 싸움은 힘으로만 되는 것이 아닐세.
물론입니다. 저는 몽골인들과 함께 지내면서 그들이 군대를 운용하는 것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봤습니다. 그들이 중군과 함께 좌익과 우익을 이루어 진군하면서 어떻게 그 진영을 세세하게 변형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들의 진영이 어떤 시점에 가장 약한지 그것 또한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저를 망치 삼고 적의 빈틈을 향해 우리 금나라 기병으로 쐐기를 박는다면 적군은 산산조각 날 것입니다.
과연 경은 몽골군의 전략을 코앞에서 지켜보고도 살아남은 몇 안 되는 인물일 거야. 완안진화상, 그대에게 군대를 맡기도록 하겠다. 충신의 간언으로 지휘관으로 복귀한 완안진화상은 천이백이십팔 년 대창원에서 팔천 명에 이르는 몽골군의 군대와 맞닥뜨렸다. 몽골군의 지휘관은 칭기스칸이 자랑하던 사준의 한 명인 티라운이었다. 완안진화상은 몽골군의 지휘관이 명장인데다가 끌던 군대는 불과 사백여 기에 불과했으나 용기 백배하여 전투에 나섰다.
하하, 이 티라운을 요격하려고 나온 상대가 어림잡아 수백 정도밖에 안 되는 군대로구만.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물론이다. 우리 군은 압도적인 우세에 있다. 중군으로 가볍게 버티면서 좌우익으로 하여금 적을 협공하도록 하겠다.
돌격하라!
몽골군이 세 갈래로 진군하기 시작하자 완안진화상은 말과 말을 묶어서 충격력을 더한 괴자마 부대에게 명했다.
쇠붙이로 된 갑옷을 몇 겹씩 껴입은 우리 금나라의 군사 괴자마 부대는 들어라. 적의 좌우익을 의식할 것 없다. 적의 중군에게 우리 부대의 위엄을 보여주어라. 우리 부대는 세상에 못 뚫을 것이 없다는 각오로 전투에 임해라. 모두 적의 중군을 돌파하고는 그대로 앞으로 나아가라. 미리 약속한 곳에서 군을 재정비하겠다. 돌격하라!
이곳은 몽골군의 진영.
적의 기세가 아주 무섭구만. 그, 그, 그렇습니다, 장군. 어, 어서 피하셔야 합니다.
서두를 것 없느니라. 이 티라운은 적의 예봉을 피하고 적의 후미에 화살을 먹일 생각을 하고 있느니라.
과연 장군이십니다. 그러면 적의 후미를 추격해볼까요?
역시 몽골의 사준이라고 불리우는 티라운은 만만치 않았다. 그는 금나라 괴자마 부대의 맹공을 피하고 오히려 그들을 추격하기 시작했다. 티라운의 부대는 그들도 모르는 사이에 매우 수풀이 우거진 어느 초원에 접어들었다.
음, 사방이 민둥산인데 여기는 그래도 풀이 우거져 있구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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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불, 불. 전군 후퇴하라!
그러나 티라운은 이미 완안진화상이 쳐둔 덫에 깊숙이 빠진 상태였다. 완안진화상은 수풀 한가운데 놓인 몽골군에게 화살 세례를 퍼붓기 시작했다.
몽골군의 대가리를 박살내버려라! 쏴라!
몽골이 자랑하는 명장 티라운은 이 전투에서 팔천의 대병의 상당수를 잃게 되었다. 완안진화상이 몽골의 명장을 이긴 것은 이때만이 아니었다. 원나라 시대에 편찬된 기록 금사에 따르면 천이백삼십일 년 일월 수부타이가 동관을 공격했으나 완안진화상이 이끄는 충효군 약 일천여 명이 이를 격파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완안진화상의 용명은 금나라 전역에 떨쳐졌다. 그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활약하며 금나라 구국의 주역으로 떠올랐다. 금나라의 정벌이 지지부진해지자 대칸인 오고타이가 팔을 걷어붙이기 시작했다.
음, 에휴, 술이, 술이 도통 깨질 않네. 무칼리 장군이 죽은 이후로 금나라 전선이 말이 아니로군. 완안진화상인지 완안저화상인지 하는 그 화상이 우리 몽골군의 골칫거리가 되고 있어.
이번만은 칸과 그 형제분들께서 직접 나서야 할 때로 보입니다. 칸, 이제 약주는 그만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벌써 많이 취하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만성이라 뭐 혀는 좀 꼬여도 머리는 잘 돌아가네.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내가 술 마시는 건 말이야. 그보다도 에, 참모의 생각은 어떠한가?
아, 안 괜찮으신 것 같은데. 아, 아, 아무튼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현재 금나라의 심장부로 들어가려면 동관을 점령해야 합니다. 위수의 남쪽에 있는 동관을 제압해야 교두보가 확보되고, 교두보가 확보되어야 전쟁을 단기에 끝내고 금나라를 멸할 수가 있습니다.
동관을 점령해야 된다고? 어, 그래. 자네 전략은 어떤가?
일단 동관을 앞뒤에서 포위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칸이 이끄시는 본군으로 동관의 동북부를 압박하고 칸의 동생이신 툴루이님의 군대로 동관의 남서쪽을 공격하게 하시면 동관은 자연히 칸의 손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동관의 동북부라면 하중지방이 아닌가? 황하의 망국부, 아, 그러니까 황하의 구불구불하고 수심이 얕고 물살도 약한 그런 곳이지. 금나라의 요새 때문에 그 천하의 무칼리도 고전하다가 그곳에서 과로사하지 않았던가? 우리가 그런 곳을 함락할 수 있을까?
그때는 칭기스칸의 지원 없이 오직 무칼리 장군 혼자서 감행하시던 상황이라 전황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만 지금은 칸께서 친히 행동하고 계시니 천하의 하중이라도 곧 수중에 들어올 것입니다.
오고타이는 참모의 건의에 따라 동북쪽에서 좁혀 들어가면서 하중을 탈취하였다. 그리고 황하의 하류를 통해서 도하할 준비를 하기 시작했다. 여기서 동관은 위수 남부에 있는 현재 산시성 웨이난시 부근이다. 앞선 상황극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고 다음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이번 상황극은 완안진화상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을 했는데 금나라의 마지막 희망으로 불리우는 엄청난 맹장입니다. 과거에 칭기스칸포 게임을 해보신 분들한테는 특히 스탯이 좋은 그런 장수로 유명할 것 같은데 전투가 구십오 무려, 그 다음에 지모가 팔십삼, 이런 엄청난 스펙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장수였습니다. 이 게임이 능력치 구십 대는 고사하고 팔십 대가 되는 사람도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이 완안진화상은 전투는 구십 중반, 지모도 거의 팔십 중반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예, 그런 스탯을 가지고 있게 되죠. 예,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역사상으로 얼마나 높은 평가를 받는 그런 인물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금나라 군이 회전에서 완안진화상처럼 크게 승리한 케이스가 많지는 않습니다, 사실. 그런데 완안진화상은 불과 사백여 기로 티라운의 팔천 병사를 무찌르게 됩니다. 이 전공은 물론이고 뭐 도화곡 전투에서는 수부타이랑 겨뤄서 싸워서 이겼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런데 어찌되었건 간에 이런 완안진화상을 비롯한 전반적인 금나라 전선의 상황이 좋아지니까 오고타이 칸이 직접 네, 이제 외투를 벗고 나서게 되는 거죠. 마치 슬램덩크에서 김수겸이 나서듯이. 그래서 일단은 금나라로 접어드는 목구멍인 동관지방을 손에 넣으려고 이제 획책을 하게 되고요. 이 지방을 손에 넣으려면은 동북쪽 그리고 남서쪽에서 협공해야겠다는 그런 작전을 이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오고타이 칸이 칸의 직할군을 이용해서 황하 이북에서 동관을 압박하는, 언제라도 황하 이남으로 도할 수 있게 동관을 압박하는, 예, 그런 전술을 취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면 전술로서 별동대로 다른 한 부대가 또 움직이게 됩니다. 그게 바로 오고타이 칸의 동생인 툴루이의 별동대인데요. 그 별동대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성과를 내는지는 이 상편과 동시에 업로드된 하편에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상황극으로 살펴볼 거고요. 이어서 하편도 청취해주시면